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은 중단원 삼 단원이네요. 삼 단원 저출산 고령화 그리고 다문화적 변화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교과서는 백팔십팔 쪽에서 백구십일 쪽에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 인구 변천 그래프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 그래프를 보시면 자, 우리 Y축은 출생률, 사망률, 여기 빨간색이 출생률이고 그리고 파란, 어, 연두색이 사망률이 되겠네요. 그리고 얘는 인구 증가 그래프를 나타내고 우리 Y축은 시간, 경제 발전을 표현할 겁니다. 자, 일 단계를 보니까 출생률이 높아요. 맞죠? 사망률도 높아요. 그래서 많이 태어나고 많이 죽는다고 해서 다산다사라고 표현할 겁니다. 자, 이 시기는 우리 전통사회, 과거 농사 짓던 전통사회에서 나타났던 형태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과거 농경사회, 뭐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 쭉 가다 보면 형제자매가 많죠. 다섯 명, 일단 기본 다섯 명이고 많으면은 더 많기도 하고. 그래서 많이 태어난 대신에 많이 죽던 그런 사회. 그러면 인구는 크게 증가하진 않겠죠. 조금씩은 아마 증가할 겁니다. 자, 요런 인구 증가. 그 다음 이 단계는 우리 산업화 초기. 자, 산업 초기 사회라고 보면 되겠네요. 자, 여전히 많이 태어나요. 근데 사망률은 이제 보면은 줄어들기 시작을 해요. 그럼 사망률이 왜 줄어들까요? 산업화 초기에. 자, 산업화가 되면 기계를 통해서 물건을 만들어내요. 그러면 과거에 비해서 많이 생산되죠. 그렇죠? 그래서 대량 생산으로 인한 물질적 풍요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 시기에는 과학기술이 발달을 해요. 과학기술의 발달과 함께 의료기술도 발, 발달하겠죠. 즉 의료기술이 발전을 합니다. 자, 일단은 물질적인 풍요를 통해서 사람들이 잘 먹어서 영양 상태가 좋아졌는데 의료기술의 발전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잘 안 죽어요. 사망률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여전히 많이 태어나요. 그럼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기 시작하겠죠. 이렇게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산업화 초기. 다음 산업화 후기 단계에 가면 자, 사망률은 이제 떨어질 만큼 떨어졌어요. 자연 사망률 에서 이제 사망률이 이렇게 되는데 출산율이, 출생률이 이제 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왜? 원인이 뭘까요? 자, 사람들이 이제 가족계획이라는 것을 합니다. 왜? 여성들도 사회 진출을 해야 되는데 여성의 사회 진출, 산업화 시대는 이제 여성도 사회 진출해서 일을 하는데 일을 하려면 출산과 육아를 병행할 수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가족계획, 뭐 한 명, 두 명 낳자, 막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고 피임 도구가 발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출산율이 떨어지기 시작하겠죠. 그래서 자, 인구가 증가하기는 증가하는데 증가하는 속도가 이제 줄어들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인구가 줄어든다고 해서 감산, 죽는 사람은 적다 해서 소사라고 표현하겠죠. 이 단계에서는 여전히 많이 태어나지만 죽는 사람이 줄어들었다, 감사, 이렇게. 다음 현대 산업사회에 이제 들어서면 고도산업사회라고 보면 되겠죠. 고도산업사회. 사회에 들어서면 이제 사람들이 안 나요. 출생률도 떨어지기 시작해요. 사망률은 자연 사망률이니까. 그래서 출생률과 사망률이 이제 비슷해지기 시작해요. 그러면 인구가 이제 정체되기 시작하겠죠. 그렇죠? 자, 이런 사회에서는 바로 앞에 있는 산업화 초기 후기 원인이 합쳐진다 보면 되겠죠. 물질적으로 풍요하고 의료기술이 발전해서 안 죽는데 가족계획이나 또는 피임 도구나 사람들의 생각들이 바뀌어서 출산율도 떨어지는, 바로 어떤 상태가 나타난다? 저출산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죽는 사람들도 적으니까 고령화 현상도 나타나게 되겠죠. 그래서 적게 태어나고 적게 죽는 형태가 나타난다. 이게 바로 현대산업사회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국가별로 본다면 이 앞부분이 개발도상국이 되겠죠. 여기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개발도상국이 될 거고, 사 단계는 우리 선진국이라고 보면 될 겁니다. 일 단계는 여기 너무 후진국이 되겠네요. 농경사회니까. 자, 선진국이라고 보면 될 겁니다. 자, 우리나라도 이 인구 변천 그래프를 그대로 따라왔어요. 지금은 사 단계 있죠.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출산율이 가장 낮은 국가죠. 그래서 두 명이 결혼해서 이 점 이 명을 낳아야 된다는데, 그래서 현상 유지가 된다는데, 우리나라는 영 점 팔 몇 명일 거예요. 원래 상반기 일월에서 유월까지 역, 역대 최저 출산율을 나타내고 있대요. 그래서 자, 우리나라는 이미 여기에 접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저출산 고령화와 관련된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저출산이 뭐냐? 합계 출산율이 지속적으로 낮아지는 현상. 이제 출산율이 낮아지는 현상이라고 보면 되겠죠. 고령화. 우리나라는 고령 나이를 지금은 몇 살로 보고 있나요? 그렇죠? 육십오 세로 보고 있죠. 이걸 지금 너무 고령화돼서 칠십 세로 음, 연장한다 라는 지금 정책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기도 해요. 아무튼 전체 인구에서 육십오 세 인구가 차지하는 비율이 높아지는 현상, 이걸 고령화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우리 칠 퍼센트 정도가 되면 고령화 사회라고 얘기를 하고, 참고로 알아두세요. 이제 고령화 되고 있다가 이제 고령사회가 되겠죠. 나이가 많은 고령사회가 되면 십사 퍼센트 정도가 되면 그리고 여기에서 더 넘어서면 우리는 초고령 사회라고 표현을 합니다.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 되면. 자, 우리나라는 지금 고령화 사회를 거쳐서 지금 고령 사회에 다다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저출산의 원인이 뭘까? 한번 생각해 본다면 초혼 연령의 상승, 즉 초혼, 첫 번째 결혼하는 것을 얘기하겠죠. 우리 과거에는 남자, 여자 서른 살만 되면은 노처녀, 노총각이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은 서른 살 정도는 뭐 당연한 거죠. 이십 대 결혼하면 결혼 왜 그렇게 일찍 했어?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초혼 연령이 상승했고, 여성들의 사회 진출이 증가하다 보니까 출산, 육아를 더 이상 병행할 수가 없죠. 경제적 부담. 그래서 어, 아기를 낳아서 키우는데 부담이 너무 커요. 그래서 옛날에는 많이 낳아서 뭐 그런 부담이 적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한두 명밖에 안 되다 보니까 귀해요. 장난감도 막 사주고 티비에서도 맨날 보여주고 그리고 학원을 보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양육 부담이 너무 증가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의 생각, 굳이 많이 낳아서 내가 힘들게 생활할 필요 있나? 안 낳고, 안 낳고 우리끼리 잘 살면 되지. 또는 한 명 정도 놓고 잘 키우면 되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딩크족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반면에 고령화는 앞에서 설명했듯이 생활 수준이 향상됐어요. 즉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요. 잘 먹고. 그리고 의료기술이 발달했어요. 평균 수명이 증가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노인들이 많아지더라도 출산율이 높아서 전체 인구의 나이가 줄어들면 상관이 없는데 출산율이 저하돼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프가 어떤 모양으로 바뀌어요? 과거에는 우리 그래프가 인구 구조 그래프가 이런 모양이었어요. 이쪽이 나이 연령이라면 여기가 남자, 여자라면 지금 어떤 모양으로 바뀌냐 하면 이런 모양으로 바뀌고 있어요. 고리형 모양으로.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많아지고 여기에 죽어요. 나중에 되면 이게 계속 올라가면 거꾸로 이런 모양이 만들어질 수도 있겠죠. 물론 인간이 수명이 닿으면은 사망을 하겠지만, 그래서 극단적으로 보면 이런 형태가 나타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령 인구가 많아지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겠죠. 자, 그러면 저출산 고령화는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일단 저출산은 생산 가능 인구, 즉 일할 수 있는 사람을 얘기하겠죠. 줄어들게 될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일을 해서 경제를 일으키고 국가가 부강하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일을 할 사람이 없으니까 국가의 산업을 돌릴 수가 없어요. 경기 침체 현상이 나타나겠죠. 그리고 자, 이런 생산 인구가 많아져야지 어린애들이라든지 아니면 노인들을 부양할 수 있을 텐데 이 생산 인구가 적어지니까 부양비가 증가하게 되겠죠. 부양비가 증가하게 될 거고.
결국에는 사람들이 있어야지만 사회가 지속되고 할 텐데 사회 지속 가능성이 저하되겠죠. 자, 뭐 옛날에 그 어떤 학자가 연구를 해서 발표를 했는데 우리나라가 이천백 년이 되면 한국 인구가 얼마 안 남아있을 거래요. 한국인들이. 왜냐하면 지금과 같이 하면 인구가 계속 줄어들 거니까. 그래서 극단적으로 표현해서 그렇게 되긴 했지만 현실적으로 그렇게 그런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도 있겠죠. 다음 고령화는 일단 노년 부양비가 증가할 겁니다. 자, 일단 노인이 되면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이제 사라질 거예요. 그러면 일을 할 수 없는데 먹고는 살아야 되잖아요. 결국에는 그런 부양비가 증가할 거고, 결국에는 여기에 정부의 많은 비용을 보태다 보니까 일하는 사람들의 돈을 가져와서 노인들한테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누구는 일만 하고 누구는 혜택만 받냐 라는 세대 간 갈등이 증가하겠죠. 그리고 노인과 관련 문제, 우리 독거 노인 문제, 그러면서 혼자 사망하는 경우, 외로움 등등의 노인 문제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저출산 고령화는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될 거고, 여기에 대한 대응 방안도 한번 강구를 해 봐야 될 건데, 일단 아기를 너무 안 놓는데요. 그러면 정책을 펼쳐야겠죠. 어떤 정책? 출산, 육아에 대한 지원을 해준다. 지금도 우리나라 어, 어린애들한테 육아수당, 아동수당이라고 지급을 하죠. 만 팔 세까지 지급을 해요. 그래서 어릴 때는 더 많이 지원을 해주고, 몇 세 지나면 십만 원, 지금 십만 원 정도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셋째를 놓게 되면은 또 정부에서 엄청나게 많은 예산을 지원해주죠. 물론 어, 아기가 성장할 때 들어가는 비용보다는 적지만 정부에서 그만큼 지원해서 출산하는 방안으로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가족 내 여성의 부담 경감. 자, 여성들이 육아와 가사노동과 그리고 밖에 사회생활까지 한다면 너무 부담이 커지겠죠. 그래서 사회생활을 하는 가족들은, 뭐 맞벌이 하는 가족들은 남성이 여성의 일을 많이 케어해서 서로 나누어서 일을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으로 만들고, 양육비, 교육비 이런 것들을 줄이는 방안으로. 그래서 과거에는 우리나라 초등학교까지 의무교육인데 중학교, 지금은 이제 고등학교 이, 삼 학년도 정부가 비용을 대주죠. 일 학년만 지금 내는데 내년부터는 일 학년도 다 지원을 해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정부의 정책을 통해서 저출산을 줄일 수 있겠죠. 물론 개인적인 생각도 바꿀 필요가 있을 거예요. 우리 인구가 너무 줄어들면 문제가 나타날 수 있을 거니까 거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바꾸는 것도 필요할 거라는 겁니다. 다음 고령화 관련해서는 노인 복지 확대. 일단 노인 문제가 많이 발생해요. 독거 노인 문제라든지 뭐 병, 질병과 관련된 문제, 소외 문제 등등. 그래서 이거와 관련해서 복지 정책을 펼치면 될 거고, 결국에는 나이가 들어서도 일을 하는 게 중요한데 이거와 관련해서 정년 연장. 지금 우리나라는 일자리에 따라 다르지만 뭐 사기업은 오십 세도 있을 거예요. 근데 육십에서 육십오 세, 특히 육십오 세가 정년 나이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더 연장을 해서 노인들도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면 될 거예요. 그런데 이것도 문제가 있죠. 육십 세, 육십오 세까지 일을 했으면 이제 은퇴를 할 나이가 됐는데 이 사람들이 여전히 직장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 청년 실업이 지금 심각하다고 하잖아요. 청년들이 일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이로 인한 세대 갈등이 나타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노인들만이 일할 수 있는 그런 일도 분명히 있을 거고, 그거와 관련한 정년 연장 필요하겠죠. 그리고 스스로 부양, 나중에 어, 살아남아야 되는 거니까 노후 대비하는 그런 준비도 필요를 할 겁니다. 그래서 자, 저출산 고령화, 지금 우리 사회가 당면하고 있는 문제고, 이거, 이거에 대한 대응 방안, 개인적으로도 준비를 해야겠지만 국가 사회적으로도 여기에 대한 준비해서 우리 사회가 지속되면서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자, 이번 시간에 우리 저출산 고령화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인구, 인구 변천 그래프와 함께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합니다.